어제 새벽 1시쯤 서울공항, 이재명 대통령이 첫 외교 무대였던 G7 정상회담 1박 4일의 일정을 마치고 귀국합니다. 마중 나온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와 악수를 나눈 이 대통령, 이어 강훈식 비서실장과 악수를 나누는데 이 대통령이 뭔가 말을 건네자 강 실장과 옆에 있던 우상호 정무수석이 큰 웃음을 터뜨립니다. 당시 이 대통령은 강 실장에게 제가 순방 나갈 때 좋아했다면서요라는 취지의 농담을 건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난 16일 이 대통령이 순방을 위해 캐나다로 출국하던 당시 온라인상에선 강 비서실장의 표정에 주목하면서 사장님 해외 출장으로 기분 좋은 직원의 전형적 표정 같은 반응들을 보였습니다. 인수위도 없이 전격적으로 대통령 핵심 보좌 업무에 투입된 강 실장의 변화를 두고 온라인상에선 이른바 피곤한 강훈식 밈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